비극적 순간, 강문경, 도쿄 콘서트 도중 갑작스러운 퇴장. 그녀의 급작스러운 결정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가 밝혀지자 팬들이 눈물을 쏟았다. 주의 원문 내용에 따라 제목의 도중 퇴장 대신 라인업 제외를 중심으로 재구성합니다. 포스터에서 사라진 단 한 줄, 강문경의 도쿄 콘서트 라인업 제외가 던진 충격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주최 측이 공개한 현역가왕 올스타 드림 매치 도쿄 콘서트 라인업 포스터에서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조용히 지워졌습니다. 공지 문구 하나 바뀌지 않은 채 포스터에서 단 한 줄이 사라진 순간 팬 커뮤니티는 얼어붙었다가 곧바로 별표 별표에 별표 별표라는 질문으로 달아올랐습니다. 당신은 누구세요로 각인된 서사형 트로트의 중심축이 갑작스럽게 제외된 이 사건은 단순한 라인업 수정이 아닌 기대치와 신뢰, 그리고 트로트 장르의 글로벌 전망이 얽힌 중대한 문제로 인식되었습니다. 기대치의 붕괴, 서사형 트로트의 부재. 강문경은 현역 무대에서 요란하지 않은 무대 연출 속에서도 깊은 호흡과 서사를 전면에 세우는 타입입니다. 기교보다는 감정, 볼륨보다는 결을 중요시하는 그의 목소리는 무대의 중력을 바꾸는 힘을 가졌습니다. 글로벌 기대감, 팬들은 그의 애절한 중저음이 한국을 넘어 일본 관객에게도 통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도쿄에서의 첫 해외 단독 스테이지에 대한 기대감은 항공권과 숙소 검색량을 끌어올릴 만큼 구체적이었습니다. 무대의 균형 붕괴, 합동 콘서트에서 강문경은 서사를 완성하는 목소리로 라인업의 균형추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부재는 라인업의 음악적 깊이와 콘셉트의 설득력을 떨어뜨리는 것으로 팬들에게 체감되었습니다. 주최 측의 아무런 해명 없는 침묵은 팬들의 허탈감을 증폭시켰고 단순한 스케줄 조정이 아닌 별표 별표 이유 있는 배제 별표 별표일 것이라는 루머를 확산시켰습니다. 논란의 진짜 이유, 장르 확장의 기본, 투명성 부재. 강문경의 제외 논란이 크게 다가온 핵심 이유는 공지의 투명성 부족입니다. 대형 합동 공연은 개별 아티스트의 브랜드를 넘어 장르 전체의 이미지와 국가 간 협업의 상징을 견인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공지의 투명성은 성패를 좌우합니다. 흐릿한 침묵, 팬덤은 루머로 해석의 공백을 채웠습니다. 스케줄 충돌, 계약 조건, 방송 녹화와의 중복 등 여러 추측이 난무했지만 주최 측은 명확한 절차 설명이나 조정의 방향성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팬덤의 상실감, 많은 팬이 가장 아파한 지점은 별표 별표 우리가 몰랐다가 아니라 우리를 모른 척했다 별표 별표는 감각이었습니다. 이는 보이는 자리에서 단 한 번만이라도 팬을 존중해달라는 근본적인 요구로 이어졌습니다. 위기 극복을 위한 과제. 이 악순환을 끊기 위해 주최 측과 아티스트에게 요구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뢰의 구조.
단순히 죄송하다를 넘어 어떤 이유로 이렇게 되었고 그래서 이렇게 보완하겠다는 구체적인 문장 구조를 통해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대체 무대 제시, 도쿄 무대가 빠졌다면 그 무대를 대체할 서사의 장을 즉시 제시해야 합니다. 규모보다 중요한 것은 맥락과 접근성입니다. 아티스트의 목소리, 강문경 본인이 짧더라도 팬들에게 직접 메시지를 전달하여 소문을 정리하고 더 큰 무대를 준비 중이라는 힌트라도 던져야 합니다. 부재의 의미, 결핍이 아닌 기대의 공간. 강문경의 재해는 결코 그의 커리어 전체를 걱정할 이유가 되지 못합니다. 그는 시즌제 오디션의 일회성 화제에 머물지 않고 라이브 무대마다 호흡과 감정선을 의도적으로 제어하며 관객이 가사보다 호흡을 먼저 기억하게 만드는 드문 아티스트입니다. 롱런의 포석. 오히려 이번 조정이 한일 합동 무대를 단발 이벤트로 끝내지 않고 정기 시리즈나 순회 공연과 같은 중장기 기획을 깔기 위한 항로 변경일 수 있다는 긍정적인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백의 힘. 팬들은 부재를 빈칸이 아닌 여백으로 읽어야 합니다. 여백은 지우개가 아니라 호흡이며 한 번 더 숨을 고르고 더 오래갈 문장을 쓰기 위한 간격입니다. 응원은 더 크게가 아니라 더 길게로 증명됩니다. 강문경, 도쿄 콘서트 불참 논란의 심층 분석, 이 부 위기 관리와 서사형 트로트의 가치 재조명, 십일 트로트 해외 진출의 숙제, 공지 투명성의 중요성. 일부에서 논란의 핵심은 강문경님의 도쿄 합동 콘서트 라인업에서 이름이 조용히 삭제된 후 별표 별표 주최 측의 흐릿한 침묵 별표 별표에 있었습니다. 대형 합동 공연은 개별 아티스트의 브랜드를 넘어 장르 이미지와 국가 간 협업의 상징을 견인하기 때문에 공지의 투명성은 성패를 좌우하는 산업의 기초 체력과 같습니다. 확성기 침묵이 낳은 손실, 신뢰의 붕괴, 루머의 재생산, 제작진이 스포일러를 막겠다는 명분으로 정보를 봉인하자 팬들은 해석의 공백을 의도적인 배제나 계약 문제와 같은 루머로 채웠습니다. 이는 팬심을 소모시키고 아티스트의 피로도를 올리며 공연의 내구성을 깎는 악순환을 만들었습니다. 장르 이미지 손상. 이번 사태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해외 확장 과정에서 별표 별표 기대관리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프로페셔널리즘 별표 별표이라는 산업의 기초 체력이 여전히 취약하다는 점을 드러냈습니다. 결국 팬들이 가장 아파한 지점은 우리가 몰랐다가 아니라 우리를 모른 척했다는 감각이었으며 이는 공지를 잘 발표하는 법이 곧 팬을 존중하는 법에 담겨 있음을 시사합니다. 십이 강문경의 가치, 무대의 중력을 바꾸는 목소리. 강문경님이 라인업에서 빠진 것이 유난히 크게 다가온 이유는 그가 트로트 무대에서 지닌 독보적인 맥락 때문입니다. 녹음실 마이크 기교 대신 결을 선택하는 아티스트.
강문경님은 화려한 퍼포먼스나 기교보다는 별표 별표 서사, 스토리, 아 호흡 별표 별표를 전면에 내세우는 서사형 트로트의 중심입니다. 관객의 기억, 그는 롱톤에서의 호흡 제어, 허밍 처리, 비브라토 비율 조정 등을 통해 감정선을 곡선으로 그려냅니다. 관객이 가사보다 호흡을 먼저 기억하게 만드는 드문 케이스입니다. 해외 시장의 가능성, 일본 관객은 엔카로 익숙해진 멜리스마와 한, 한의 정서를 문법으로 가지고 있는데 강문경님의 깊은 호흡과 서사형 창법은 이 문법과 통하는 지점이 많습니다. 그의 부재는 단순한 한 명의 결석이 아니라 별표 별표 문법 간 대화의 단절 별표 별표처럼 느껴질 정도로 라인업의 균형을 흔들었습니다. 십삼. 부재를 여백으로 읽는 법, 더 긴 호흡의 포석. 빠짐이 곧 결렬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이번 조정은 더 긴 호흡의 포석일 수 있다는 긍정적인 해석도 나옵니다. 로켓 중장기 기획으로의 항로 변경. 한일 합동 무대가 단발성 이벤트로 끝나지 않고 정기 시리즈, 순회 공연화, 아티스트별 테마 시즌 편성 같은 중장기 기획이 붙어야 지속 가능합니다. 만약 이번 조정이 그러한 장기판을 깔기 위한 항로 변경이라면 지금 필요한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명확한 기대 관리, 기다려 달라가 아니라 어떻게 기다리면 되는지 티켓 오픈 타임라인, 다음 도시 리스트, 테마 콘셉트, 협업 아티스트의 포지셔닝 등을 선명하게 제시해야 합니다. 팬덤의 성숙, 팬덤은 별표 별표 호응의 보상 별표 별표로서 명확한 정보와 합리적 운영을 요구하는 동시에 아티스트의 리듬과 팀의 리듬이 맞춰질 때까지 별표 별표 불필요한 압박을 더하지 않는 소음의 절제 별표 별표를 보여주는 성숙함이 필요합니다. 응원은 더 크게가 아니라 별표 별표 더 길게 별표 별표로 증명됩니다. 십사. 아티스트의 다음 행보와 무대 철학. 강문경님은 도쿄 무대가 빠졌더라도 자신의 일정을 성실히 이어가고 있으며 그 일정 안에서 목소리는 매 회차 갱신되고 있습니다. 현장형 조정 능력. 소리가 멀리 퍼지지 않는 공간에선 자음을 또렷하게, 울림이 과한 공간에선 호흡을 건조하게 조절하는 현장형 조정 능력을 가진 가수는 흔치 않습니다. 도쿄라는 큰 무대가 밀린 것만으로 그의 커리어를 걱정할 필요가 없는 이유입니다. 무대로 답하다. 도쿄 무대의 아쉬움을 대체할 별표 별표 서사의 장, 지역 팬미팅, 미니 쇼케이스, 라이브 세션, 별표 별표를 바로 제시하고 팬이 언제든 그의 호흡을 경험할 수 있도록 현장 아카이브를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문경의 도쿄 불참 변수, 전략적 호흡으로 전환, 중장기 커리어 설계 분석. 여러분, 트로트 팬덤을 뒤흔든 강문경 군의 현역가왕 올스타 드림 매치 도쿄 콘서트 라인업 제외 사건은 단순한 변수가 아닌 그의 커리어와 트로트의 해외 진출 전략을 다시 생각하게 하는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주최 측의 미흡한 커뮤니케이션은 팬들에게 깊은 실망을 안겨주었지만 우리는 이 공백을 별표 별표 결핍 별표 별표 이 아닌 별표 별표 더 큰 도약을 위한 전략적 호흡 별표 별표로 해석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강문경 군이 이 돌발 변수를 딛고 별표 별표 서사형 트로트의 글로벌 리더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중장기 커리어 설계와 해외 시장 공략 전략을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 지구본 글로벌 전략, 일본 엔카 시장과의 차별화된 접점 모색. 강문경 군의 보이스와 창법은 일본 관객에게 익숙한 별표 별표 엔카, 연가, 별표 별표의 정서와 닿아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한 유사성이 아닌 별표 별표 한국형 정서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서사 중심의 표현력 별표 별표로 차별화해야 합니다. K트로트 발라드 포지셔닝, 일본 엔카가 주로 별표 별표 멜리스마와 한, 한, 의 문법 별표 별표를 따른다면 강문경 군은 별표 별표 낮은 톤의 호흡 제어와 절제된 감정선 별표 별표를 전면에 내세운 별표 별표 K트로트 발라드 별표 별표로 포지셔닝해야 합니다. 이는 한국의 드라마 오에스티가 일본에서 큰 성공을 거둔 문맥과 일치합니다. 소규모 라이브 세션 선행, 대규모 합동 콘서트 대신 도쿄나 오사카의 소규모 공연장에서 별표 별표 어쿠스틱 라이브 세션 별표 별표를 먼저 진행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관객과의 거리감을 좁혀 호흡의 질감을 직접 전달하고 당신은 누구세요 같은 서사 중심의 곡을 일본어로 커버하여 진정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현지 콜라보를 통한 안정감 구축, 추후 해외 진출 시 일본의 정통파 엔카 가수나 실력파 싱어송라이터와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현지 팬들에게 별표 별표 음악적 신뢰감 별표 별표를 먼저 구축하고 그 이후에 대형 무대에서는 전략이 더욱 안정적입니다. 이 마이크 음악적 진화, 호흡을 넘어 작곡가와의 심층 협업. 강문경 군의 무기는 호흡입니다. 이 호흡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기 위해서는 프로듀싱 단계에서의 깊은 개입이 필요합니다. 호흡 디테일 기반의 신곡 작업. 다음 신곡에서는 롱 톤에서의 비브라토 비율을 의도적으로 낮추고 가사 한 줄 한 줄의 여백을 극대화하는 곡을 제작해야 합니다. 이는 관객이 별표 별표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호흡을 따라가는 경험 별표 별표를 하게 만듭니다. 오에스티 시장 공략, 그의 서사형 창법은 시대극, 휴먼 드라마, 멜로 영화 등의 오에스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드라마 오에스티 참여는 대중적 인지도를 높일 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적 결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이천삼십 젊은 세대에게 접근하는 효과적인 경로가 됩니다. 삼. 방패 팬덤 커뮤니케이션, 투명성으로 신뢰를 회복하는 법. 이번 사태로 가장 큰 상처를 받은 팬덤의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입니다.
별표 별표 죄송합니다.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왜와 어떻게 별표 별표를 설명해야 합니다. 라이브 방송을 통한 직접 해명. 김용빈 군처럼 강문경 군이 직접 라이브 방송을 열고 별표 별표 도쿄 무대는 어떤 이유로 연기되었고 대신 어떤 더 큰 무대를 준비하고 있는지 별표 별표를 솔직하게 밝혀야 합니다. 짧은 공지 문구 대신 목소리의 진정성으로 팬들의 허탈감을 달래야 합니다. 넥스트 플랜의 구체적 제시, 막연한 더 좋은 무대를 약속합니다 대신 별표 별표 시월 중 지역별 미니 쇼케이스를 진행하여 아쉬움을 달래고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해외 투어 도시 리스트를 재조정 중 별표 별표과 같이 구체적인 타임라인과 계획을 제시해야 합니다. 강문경 군의 도쿄 공연 불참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오디션 스타가 아닌 자신의 별표 별표 음악적 가치와 방향성 별표 별표를 지키기 위한 전략적 선택을 할 수 있는 아티스트임을 역설적으로 증명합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공백을 별표 별표 더 긴 호흡의 서사 별표 별표로 채우는 일입니다. 송가인, 시대를 관통하는 울림, 이 부, 수억 원의 가치가 담긴 국악적 트로트. 송가인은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진정한 의미의 부자다. 그녀의 목소리 하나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위로받고 웃고 울 수 있기 때문이다. 네, 앞서 저희는 진도의 딸 송가인님이 무명 시절을 딛고 미스트롯 우승 이후 월수입 수억 원대를 기록하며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브랜드로 자리매김했음을 분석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인기 폭발이 아닌 국악, 판소리를 기반으로 한 정통 트로트를 고수했기에 가능했으며 최근에는 그녀의 대표곡 가인이어라가 중학교 음악 교과서에 수록되는 등 트로트의 예술적, 교육적 가치를 끌어올리는 역사적인 행보까지 이어졌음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이 부에서는 송가인님이 창조해낸 별표 별표 국악적 트로트 별표 별표의 음악적 구조를 심층 해부하고 그녀의 별표 별표 팬덤 어게인, 어게인, 별표 별표이 가진 사회적 영향력이 어떻게 그녀의 수억 원대 가치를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지 예측해 보겠습니다. 팔 분음표 송가인의 소리, 성, 분석, 꺾임과 한, 한의 전통. 송가인님의 목소리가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이유는 그녀의 소리가 단순한 고음이나 기교가 아닌 판소리라는 전통 예술의 엄격한 훈련을 통해 형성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보컬 스타일은 트로트의 문법을 따르지만 그 근간에는 국악의 정서와 기술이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국악적 뿌리와 트로트에 미치는 영향. 시김새, 꾸밈음, 판소리의 다양한 농현과 시김새는 트로트의 별표 별표 꺾임 창법 별표 별표의 깊이와 해상도를 부여합니다. 멜로디를 단순한 음계가 아닌 감정의 굴곡으로 표현하게 합니다. 발성 위치 배와 가슴 아래에서 끌어올리는 단전 발성은 장시간 공연에도 지치지 않는 압도적인 성량과 탄탄한 호흡을 유지하게 합니다.
정서 전달, 한, 한국인의 보편적인 감정인 별표 별표 한 별표 별표에 대한 깊은 이해는 노래를 단순한 멜로디가 아닌 시대의 아픔과 서사로 전환하여 중장년층에게 강력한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음색 낮게 깔리며 허스키한 목소리의 질감은 슬픔을 노래할 때 깊이를 더하고 흥겨움을 표현할 때는 독특한 무게감을 부여합니다. 송가인님의 소리는 별표 별표 전통 별표 별표이라는 뿌리 위에서 자라난 별표 별표 현대적 감동 별표 별표입니다. 교과서 수록에서 강조된 떠는 음, 꺾는 음 등의 시각화는 이러한 국악적 트로트의 기술적 완성도를 공교육 차원에서 인정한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악수 팬덤 어게인의 힘, 선한 영향력이 만든 롱런 브랜드. 송가인님의 수입이 월수억 원대에 이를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팬덤 별표 별표 어게인, 어겐, 별표 별표의 조직력과 사회적 영향력 때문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사회적 책임을 공유하는 파트너 역할을 합니다. 사회적 영향력과 경제적 가치. 대규모 나눔과 기부활동. 코로나십구 당시 대구의 일억 원 기부, 소외계층을 위한 생리대 기부, 독립운동가 후손 지원 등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 진행하는 대규모 나눔 활동은 송가인 브랜드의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따뜻함 별표 별표이라는 무형의 가치를 부여합니다. 이는 광고주들이 선호하는 착하고 신뢰할 수 있는 모델 이미지로 직결되어 광고 가치를 높입니다. 오프라인 중심의 충성도 높은 소비 어게인은 인천공항 및 지하철역 광고 등 대규모 오프라인 이벤트에 적극적인 시니어 팬층이 주축입니다. 이들의 특징은 온라인보다 별표 별표 실물 소비 시장, 공연 티켓, 공식 굿즈 등 별표 별표에서 강력한 구매력을 발휘한다는 것입니다. 수익 안정성. 송가인님이 별표 별표 일 인 기획사, 가인달 엔터테인먼트, 별표 별표를 통해 이 모든 수익을 직접 관리하는 구조는 이러한 팬덤의 충성도 높은 소비를 통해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현금 흐름을 창출하게 합니다. 수정구슬 결론, 송가인, 트로트를 문화적 유산으로 격상시키다. 송가인님의 성공은 단순한 운명적 기회와 개인의 실력을 넘어 별표 별표 전통에 대한 고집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팬들과의 진심 어린 신뢰 별표 별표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녀의 수억 원대 수입은 그녀의 노래가 별표 별표 대중의 감정을 움직이는 가치 별표 별표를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명품 가방보다 가족과 팬들에게 선물하는 것이 더 기쁘다는 그녀의 철학처럼 송가인은 돈보다 사람이 더 중요한 진정한 의미의 부자입니다. 특히 가인이어라의 교과서 수록은 그녀의 활동이 트로트라는 장르를 별표 별표 잠시 유행하는 대중가요, 별표 별표가 아닌 별표 별표 한국의 정서와 예술성을 담은 문화적 유산 별표 별표로 격상시키는 중요한 작업임을 공식적으로 입증했습니다.
앞으로도 송가인님은 국악과 트로트를 융합하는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팬덤과 함께하는 선한 영향력의 행보를 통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별표 별표 시대의 가인 별표 별표로 우뚝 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